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어제 본문에서는 예루살렘 성이 3인칭 여성으로 표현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은 1인칭 여성으로서 시인의 고백을 통해 절망과 고통을 호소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온은 원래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서 다윗이 이곳 산지를 빼앗아 다윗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둠으로 이스라엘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성전이 건축된 산이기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자 거룩한 산으로 불렀습니다. 예루살렘을 시온으로 표현하는 것도 바로 이 뜻입니다. 시온의 딸은 예루살렘의 주민을 뜻하는 말인 것입니다. 여성으로 인격화된 시온은 지나가는 사람들을 부르면서 이 일이 너희들과는 관계가 없느냐라고 질문합니다. 나와 같은 고통이 있는지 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자신을 괴롭게 하셨다고 호소합니다. 시온이 겪은 고통은 높은 곳에서 자신의 뼛속까지 불을 보내시고 자신의 발 앞에 그물을 쳐서 걸려 넘어지게 하시며 자신을 황폐하게 만드셔서 온종일 힘이 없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바벨론 군대가 성벽을 무너뜨리고 성 안으로 들어와서 불태운 사건을 뜻하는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온은 자신의 죄악의 멍에를 하나님의 손으로 묶으시고 자기 목에 얹어 놓으심으로 힘을 쓸 수 없게 하셨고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자에게 넘기셨다고 탄식합니다. 예루살렘이 죄의 노예가 되어 짐승처럼 멍에를 짊어진 채로 바벨론에게 넘어진 상황을 묘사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자신의 영토 안에 있는 모든 용사들을 쓸모없게 하시고 이 용사들을 모두 몰아내고자 군대를 일으키셨다고 말합니다. 그 결과 처녀 유다의 딸은 주님께서 술틀에 밟으셨다는 것입니다. 술틀에서 핏빛 포도즙이 흘러내리는 것은 예루살렘이 피를 흘리는 학살의 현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이와 같은 끔찍한 일을 하였지만 그러나 그 뒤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시인은 이 하나님에 대하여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일로 인해 그냥 울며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변에 자신을 위로하거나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도 멀리 떠나버렸고 원수들만 승리를 외치고 있으며 시온의 자녀들은 포로로 잡혀가는 처량한 신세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온은 두 손을 펴서 도움을 호소하였지만은 위로할 자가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적들에게 야곱의 대적자가 되게 하셨으며 불결한 자, 즉 더러운 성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시온은 혐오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보호자였던 하나님이 전혀 돕지 않으시면서 이 모든 일을 뒤에서 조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을 당해도 시온은 그 어떤 불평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시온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했기에 그가 하시는 일은 어렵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시온은 또 한 번 모든 백성들을 부르면서 자기 말을 듣고 자신의 고통을 보라고 호소합니다. 예루살렘의 미래를 책임질 젊은이들이 잡혀가고 이웃 나라들은 배신하였으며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자기 살 길을 찾다가 쓰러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제 본문처럼 20절에서 22절까지 시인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환난으로 인해 시인은 내적으로 얼마나 고통스럽고 마음이 상하였는지 봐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리고 외적으로 집의 안과 밖으로 살육과 죽음이 자행되고 자신의 탄식에 위로할 자가 없고 원수들은 자신의 재난당한 것을 듣고 주께서 하신 일이라고 기뻐하는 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자신의 반역의 죄로 인한 것이기에 이 고통을 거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그가 기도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행한 모든 악을 주 앞에서 가져오게 하셔서 자신의 죄악으로 인하여 행하신 것처럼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죄악뿐만 아니라 모든 악에 대하여 보시고 심판해 주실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시인의 이런 기도를 묵상해 볼 때 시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장차 무엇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시온의 죄악에 대하여 이토록 잔인하게 행하셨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며 조롱하고 악을 행한 이방인들에 대해서는 필연코 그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고 그 심판 역시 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탄식은 단지 예루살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이런 철저한 절망과 파괴로 인해 아무런 소망도 없다는 것은 장차 바벨론과 이방 나라들도 직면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것은 바벨론의 힘이 강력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뒤에서 조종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시인은 계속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도록 예루살렘에 행하셨고 고통에 처하도록 하셨습니다. 예레미야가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고통과 탄식과 절망, 그 아픔의 크기, 어느 누구도 도울 자가 없는 절망적 상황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역시 장차 겪게 될 이야기이기에 남의 하소연으로 듣고 끝낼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승리와 복을 자랑하는 불신자들의 모습에 실족하고 넘어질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없어도 잘 되고 지금은 하나님도 손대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득세하며 신자들을 곤란한 처지에 빠뜨리고 핍박하지만 그들의 운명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만 불순종으로 인하여 징계하시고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당한 고통이 이러하다면 그들의 불신앙으로 인한 죄악의 크기는 얼마나 더 심각하겠습니까? 그들은 애가를 넘어서는 죽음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반드시 공의를 행하실 것이기에 그들의 운명은 명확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선포하신 날이 이르게 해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종말에 하나님의 심판이 일곱 인과 일곱 나팔, 일곱 대접으로 주어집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자 공의를 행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죄의 원수인 사탄적 세력을 모두 멸망시키는 사건입니다. 그들의 운명은 결코 영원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 잠깐이라도 세상을 부러워하고 사람의 방식과 인간의 욕망을 부추기는 이 세상에 눈을 기웃거렸다면 오늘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욕심이 헛된 줄 알고 속히 버림으로 더 큰 절망과 탄식으로 나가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 최고의 선택이고 최고의 행복인 줄 알고 하나님을 사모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하여 철저하게 심판하시고 그 죄악을 보응하시며 어느 누구도 도와줄 수 없고 위로해주지 못하며 원수들로 온갖 조롱을 받는 처지와 형편에 지금 우리가 처해 있기에 하나님이 아닌 세상으로 달려가는 헛된 발걸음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행한 죄악은 실로 더 커서 더 큰 심판이 기다리고 있으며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실행될 것을 정확하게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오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날마다 회개하게 하시며 세상을 향한 마음을 적게 하시고 오로지 다시 한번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이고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더 큰 심판으로 나가는 일을 결단코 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